자, 문제를 읽어보면 타원이 있고 접선에 대해서 수직이 되는 법선도 존재하고 세 삼각형이 등차를 이룹니다. P, R, F. 첫 번째 여기 기역할게요. 그 다음에 P의 F R, 니은, P, F, Q, 디귿. 높이는 같으니까 이 넓이가 등차라는 거는 이런 점들에 대한 좌표의 정보가 좀 필요할 것 같고, 찾아봅시다. 점을 모르니까 엑스 원, 와이 원. 그러면 접선은 삼의 엑스 원의 X, 사의 와이 원의 Y는 십이다. Q점을 먼저 알 수 있겠네. Y에다가 영을 대입해보면 어, X절편 얘가 Q점의 X좌표가 될 테고, 넘기면 엑스 원분의 사가 되겠다. 그 다음에 F는, F는 뭐죠? F도 구하고 갈까? 초점. 아, 법선 먼저 합시다. 이왕 한 거. 법선 그래프가 음, 이 접선에서 기울기가 요거 넘겨서 생각해 보면, 넘기면 여기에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 와이 원분의 삼 엑스 원 맞죠? 그러면 뒤집어서 y는 삼 엑스 원에 사 와이 원 지나는 점 엑스 원이랑 와이 원 지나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r을 알기 위해서는 여기도 마찬가지 y에 영을 대입해야 되겠죠. y에 영을 대입을 했더니 어떻게 할까요? 넘겨야 되나? 뭐 얘를 먼저 넘기면 뭐 적어 갑시다. 와이 원 한 개는 약분이 될 것 같고 여기는 일로 바꿔주고요. 그 다음 삼 엑스 원 넘겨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사 엑스의 마이너스의 사 엑스 원 양변에 엑스 원을 곱하면 영 됐고, 음, 삼 엑스 원 넘어가서 더하기 삼 엑스 원, 그러면 마이너스 엑스 원 남고 붕 넘어가게 되니까 엑스 원은 사 엑스. 여기에서 이 x절편이 점 R에 대한 정보를 주고 사분의 엑스 원이다. 그래서 이 점은 사분의 엑스 원이다. 그 다음에 초점은 F랑 F 다시 한번 찾아봅시다. 식을 정리해보면 십이 넘기니까 사의 x의 제곱 삼의 y제곱은 일이다. 그러면 F, F 좌표는 없으니까 F 합시다. 그냥 사, 삼, 일인가요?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하니까 일이 되어서 어, 좌표는 뿔마 일, 영이 되겠다. 여기는 일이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. 자, 그러면 이제 이 정보들을 일 번, 이 번, 삼 번 정보를 가지고 기역, 니은, 디귿이 등차를 이룬다라고 했다라는 것은 등차를 이루고 있어요가 어떤 의미냐면 주, 기역, 니은, 디귿 등차니까 니은을 두 배 하면 기역, 디귿 합하고 같다. 이거밖에 없겠죠. 그래서 니은에다가 어, 이 곱하기 니은의 넓이는 기역의 넓이랑 디귿의 넓이다. 그런데 넓이에서 높이가 다 와이 원으로 똑같으니까 밑변의 비로만 봐도 상관없겠죠. 그렇다면 기역이랑 디귿은 결국 R에서 Q까지지, 얘를 뭐 굳이 얘랑 얘랑 더하겠어요 하나, 여기서 오까지의 길이 구하나 같은 개념일 테니까 니은을 두 배 하는 것은 R에서 F. 그래서 밑변을 이렇게 표현합시다. 이 곱하기 R에서 F 다시까지의 길이는 기역과 디귿에 대한 밑변의 길이를 알큐라고 보자. 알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. 대입을 해봅시다. 이 곱하기 R이 사 엑스 원에서부터 F 다시가 일 빼면은 더하기 일로 바뀌겠네요. 사의 엑스 원에 더하기 일은 Q가 크니까 엑스 원분의 사에서 Q점의 좌표는 사분의 엑스 원이 되겠다. 맞나요? 엑스 원이 답이겠네. 점 P의 X좌표니까. 그러면 이제 얘를 구해봅시다. 이 사 엑스 원을 곱해서 정리를 해야 되겠네. 사 엑스 원을 곱하면 사 엑스 원 곱하면 괄호는 사 엑스 원 곱하면 십육, 사 엑스 원이니까 엑스 원의 제곱, 그 다음에 괄호 풀어서 정리를 하면 사, 이, 이 엑스 원의 제곱 더하기 팔 엑스 원 십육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 넘기면 삼 엑스 원의 제곱 삼이랑 일, 사, 사죠. 사, 사. 십이 플러스 마이너스. 그러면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엑스원은 삼분의 사거나 여기에서의 엑스원은 마이너스 사인데 일사분면이니까 일사분면 말이 있나요? 아, 일사분면 있죠. 그러니까 엑스원이 마이너스 사는 아닐 거 아니야. 삼분의 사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엑스원은 삼분의 사다. 사 번 이렇게.